안녕하세요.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에서 운영하는 세미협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사동 지아트 갤러리에서 개최하는 김정택 작가의 개인전에 나왔습니다. 김정택 작가는 자신의 예술 세계를 표현해내는 것뿐 아니라 한국미술국제교류협회의 이사장을 맡으며 제일 회 서울 한강 비엔날레와 제이십구 회 한국미술국제대전을 개최하는 등 국제적으로 미술문화를 교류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강렬한 색상과 직관적인 조형미가 두드러지는 김정택 작가의 작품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김정택 작가는 문자 추상화를 개척하며 문자를 단순히 그려내는 것뿐 아니라 판화, 조각, 전각, 탁본 등등으로 다양하게 표현해냅니다. 문자의 뜻을 응용하며 사물의 존재와 조형미에 대한 철학을 함축하여 다원적인 뜻을 담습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 독일, 프랑스 등 해외에서 많은 호평을 받으며 국내외로 다양한 상을 수상하고 약 백이십여 회의 전시전에 참여했습니다. 특정 형식이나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경계를 넘어 날마다 새롭게 창조해 나가는 김정택 작가의 미학이 보다 많은 관람객들에게 전해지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